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임보열입니다. 3D 운전교실만 하는 줄 알았는데 저번에 몇 주 전에 레고 견인차 만들었던 거 올렸었고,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변해버렸어요. 휴. 자, 오늘은 건설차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차 보이시죠? 저기서 1번 덤보트럭, 2번 레미콘, 3번 크레인 트럭. 저는 3개 다 좋은데 제가 산 건 레미콘. 잠시만요. 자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많다.
후.
잘못 사왔나?
근데 이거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되지? 자, 일단 먼저 뜯어야 되는데. 아빠!
네.
핸드폰 좀 잡아주세요.
아니, 아빠는 지금 밥 먹을 준비를 해야 돼.
아, 일단 손을 괜히 굳이 가위로 뜯어야 할까? 왜 안 뜯어져? 응.
야, 나중에 하면 되잖아.
에이, 잠시만요. 이거 완료. 아니, 테이프 토박 완료. 자, 이걸 열어주면, 자, 또 열어볼까요? 오, 와우, 레미콘이 나왔다. 이걸 돌려야지 빙빙 돌고 있어요. 오. 아래쪽은 뭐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여기 견인차. 과연 견인차로 끌고 갈 수 있을지? 잠깐만요. 견인 완료. 자, 오. 그럼 안녕.